보이시는 그대로 차 정말 이쁘죠. 뭐 기스나고 장기스 난 거 전혀 없게 제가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천구백사십이 중고차 영상 클릭해서 감사합니다. 자, 이 차 오늘 진짜 제가 눈물에 머금고 차 파는 차. 자, 이 차 간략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이 년식인데 이게 신차가 출고가가 칠천만 원 정도 됩니다. 칠천만 원, 이제 부가세까지 더하면 더 비싸겠죠. 자, 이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남아 있다는 거는 그만큼 정말 저렴하다는 얘기죠. 자, 그 시세 제가 영상 후반에 금액 써놓을 테니까 써놓, 써놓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면 언제 전화 주시면 제가 진짜 정말 올수리 다 했고 정말 점검도 다 마치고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차 봐도 정말 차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팔라고 내놨고요. 자, 이 차, 자, 뭐 이제 흠잡을 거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도색이나 뭐나 모든 거 다 해놨고요. 자, 이 차 이천십이 년식인데 정말 쌩쌩해요. 키로수가 칠만 칠천. 자, 이거 E300, 벤츠 이삼백인데 정말 차 쌩쌩하고요. 칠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키로수를 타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자신 있는 엔진, 그리고 안까지 정말 깨끗합니다. 이거 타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 문제 없는 것보다도 이제 벤츠다 보니까 벤츠 칠만 칠천 킬로미터, 예, 정말 이제 한 구 년, 십 년 된 차가 칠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정말 사고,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자, 보시면 정말 차 깨끗하니까요. 지금서부터 정말 좋은 차, 옵션도 정말 빵빵합니다. 앞센서, 뒷센서, 뭐 썬루프 없는 거 없이 다 있는 차, 풀옵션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서부터 그러니까 겉가속 제가 최대한 옵션이나 이런 걸 좀 설명해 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보시죠. 예, 제가 이제 정면 바디인데요. 정말 이쁘죠? 여기 보시면 정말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정말 차 깔끔하고요. 정말 차 이쁩니다. 자, 본넷. 자, 여기 보시면 앞에 센서 있는 거 다 보이시고요. 자, 광택 방금 뭐 찌그러진 기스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자, 타이어 휠 상태 정말 최상급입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 문콕 없으시죠? 자, 차 이쁜 거 확인되시고요. 아, 도어나 이런 거 자, 확인 다 되시고요. 보시면 타이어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 보시면 정말 놀랄 정도로 차 관리 상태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측면에서 보는 바디인데요. 아, 진짜 자, 이렇게 딱 보시면 왜 벤츠가 벤츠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이쁩니다. 자, 보시면 타이어 상태 이런 거 진짜 깔끔하고요. 보시면 이제 문콕 있는지 없는지 보셔도 자, 아, 차 이쁘다 이런 거 딱 보이실 겁니다. 그러시고 이제 타이어 상태 아, 깨끗하고요. 뭐 문제 있으면 저희가 뭐 관리 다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차 문콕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후방에서 이렇게 보이시는데요. 아, 차 이쁘죠? 딱 보셔도 차 정말 이쁩니다. 보시면 음, 어, 차 상태 정말 이쁘고요. 자, 이게 트렁크 상태 이렇게 보셔도 정말 깔끔하고요. 자, 벤츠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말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그리고 파노라 썬루프까지 완전 풀옵션 차량이니까요. 보셔도 진짜 차 괜찮을 거라 생각됩니다. 예, 트렁크 상태 보고 계신데요. 아, 보셔도 넓습니다. 넓고 뭐 웬만한 차 트렁크보다 뭐 골프백 여러 개 정말 이삼백 유명하죠. 차 큰, 차 큰 걸로도 유명하지만 정말 무사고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옵션 상태 정말 이쁩니다. 보시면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고요. 음, 정말 깨끗한 거 확인시켜 드립니다. 예, 안에서 보는 시야인데요. 이렇게 쭉 보셔서 천장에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거 제가 좀 이따 자, 선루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야가 이렇게 보시면, 어, 옵션 상태, 어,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한 거 칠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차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습니다. 네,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상태 보셔도 최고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있는 그대로. 자, 키로수가 아직 안 나오네요. 네, 나오는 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디오나 이런 거, 자, 디스크, 씨디 플레이 제가 하나 해놓은 거, 해놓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오디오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다 이렇게 잘 돼 있으시고요. 자, 보시면 이제 원클릭으로 이제 이삼백이다 보니까 이제 차 크기도 굉장히 크죠. 자, 이제 컵홀더라든가 이런 것도 잘 돼 있으시고요. 네, 컨트롤러까지, 네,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이제 실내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냐, 이게 뭐 도어 잠금 이런 거 다 돼 있으시고요. 어, 이거 도어로 이런 것도 다 가죽 상태 이런 것도 괜찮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옵션, 오토, 라이트 이런 거 다 보이시고, 페이스리프트 이런 거 다 안쪽으로 다 보이신 거 보이시고요. 어, 보셔도 가죽 상태 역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뒤를 열어봤는데요. 예, 보시면 음, 가죽 상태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보시면 이제 요 가죽 상태, 어, 그거 넓어요. 여기 보시면 안쪽까지 이렇게 하셔도, 예, 굉장히 차가 넓고 괜찮습니다. 예, 보조석에서 보시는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대형차답게 메모리 시트 일, 이, 삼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가죽 상태는 이런 거 굉장히 뭐 해이지거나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자, 안쪽까지도 어, 보시면 음, 가죽 상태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게 공간 활용 그런 것도 잘 돼 있으시고요.
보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아, 요 각도기도 하고 저기 보시면 컨트롤 뭐 저기 사용 설명서에 된 거 잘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보시면 차 상태 굉장히 이쁜 거, 저 안쪽까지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보수석 이제 뒷자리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아, 컵홀더라든가 이런 것도 이렇게 아, 보시면 네, 관리 상태 잘 돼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뒤에 트렁크, 뭐 천장 상태, 가죽 상태 다 보여드렸고요. 자, 천장 상태 이렇게 보시면 아, 굉장히 제가 좀 이따 썬루프 열어드릴 텐데요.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자, 썬루프 정말 이쁩니다. 네, 뒤에서 보시면 이제 썬루프 요 모델인데요. 야, 진짜 이 개방, 조수석 운전석 쪽에 이 썬루프 개방감 하고요. 이 천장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대형차답게 정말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이패스 요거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이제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예, 천장 상태 요거 보셔도 깔끔한 거 생각 보시는 대로 차 이쁩니다. 예, 지금까지 E 삼백 차량 보여드렸고요. 보이시는 그대로 차 정말 이쁘죠. 뭐 기스나고 장기스난 거 전혀 없게 제가 완벽하게 상품화를 좀 만들어 놨고요. 자, 칠만 칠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제시금액 정말 최저가, 제가 약속드리지만 정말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 이 정도 퀄리티 정말 최고차로 만들어 놨고요. 제가 인터넷 약속드리겠습니다. 최저가로 제가 판매할 걸 제가 인터넷 검색해 보고 제 최저가 제가 이렇게 금액을 좀 띄워 놓을 테니까요. 이 차 관심 있으면 꼭 전화 주시면, 아, 참, 저희는 수수료 없습니다. 수수료 없고요. 그냥 매도비, 차값, 매도비, 이전비 끝, 아, 성능료, 성능 보험료 이렇게만 하고 끝입니다. 다른 거 없으시니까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정말 이 차 저렴하게 좋은 차 오래, 자, 칠만 칠천 킬로미터 탄 거 정말 정말 오래 타실 수 있는 차 제가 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차 키로수, 연식 모든 거에서 봤을 때 옵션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정말 좋은 차. 그리고 차가격이 칠천만 원 돈 되는 거 지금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잔존 가치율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어, 가성비 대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으니까요. 꼭 전화 주셔서 좋은 차 운전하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저희 센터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럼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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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